콩- 콩콩아, 얼굴이 왜 이래? 누, 눈이 어디 간 거야?
뭐, 모르겠어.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눈이 사라져 있어. 앞도 안 보이고 지금 답답해 죽겠다니까. 루테야, 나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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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걱정하지 마. 분명히 해결 방법이 있을 거야. 근데 너희 엄마는 지금 어디 가셨어?
어, 엄마는 내 눈을 보자마자 엄청 걱정하시더니 열려있는 병원이 있는지 알아보러 가셨어.
콩콩아, 어, 콩콩아, 어, 콩, 콩콩아.
어, 엄마 목소린데?
아유, 콩콩아, 어, 왜 밖에 나와 있는 거야?
그게 루테가 놀러 와가지고요.
어, 아, 안녕하세요.
어, 그 루테 왔니? 어, 오늘은 콩콩이가 이렇게 돼서 놀지 못할 것 같구나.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데 아줌마 혹시 괜찮으면 저도 병원에 따라가도 될까요? 아줌마가 제일 걱정되시겠지만 저도 콩콩이가 걱정돼서.
음, 그래, 그래. 어, 같이 가자. 어, 콩콩아, 어, 저기 병원 있으니까 어, 조심조심해서 엄마랑 같이 가자.
네, 네.
자, 천천히, 천천히. 이거 조심, 계단 조심. 자, 한 발자국 걸어봐봐.
네네. 에, 엄마 어디 쪽으로 가야 돼요?
아, 이쪽이야, 이쪽. 오른쪽, 오른쪽, 이쪽이야. 조심, 조심.
네, 네, 네.
어, 콩콩아, 날 붙잡고 가자, 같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어, 응, 고마워. 아!
아유, 콩콩아. 아유, 괜찮아? 아유, 어떡해.
아, 네. 아, 아, 앞이 안 보여서 돌부리에 걸렸어.
어, 콩콩아.
아유, 그래도 병원 가야 고칠 수 있으니까, 어? 조심조심 빠르게 가보자. 병이 꼭 나을 수 있을 거야. 어?
네.
아, 조심.
쪽으로 요렇게. 어,
아유, 콩콩아, 어? 의사 선생님이 부르면 어제 어떻게 됐는지, 어제 뭐 했는지, 어, 설명해야 한단다. 알겠지?
네. 근데 어제 눈싸움이랑 이글루 만들고 논 거밖에 없는데.
어, 맞아, 그러게. 저도 콩콩이랑 같이 놀았는데 왜 콩콩이만 그럴까요? 설마 내가 콩콩이 누- 얼굴에 눈을 너무 많이 던져서 그런 건가? 아, 콩콩아, 미안해. 내가 그렇게 만든 것 같아.
아니야, 바보야. 그냥 눈덩이놀이 때문에 막 눈이 사라지고 그러진 않잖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어, 콩콩아, 어, 얼른 들어가자. 어, 조심조심 일어나봐.
네, 네. 자, 조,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자, 엄마가 문 열어줄게.
이, 이쪽이에요?
아니야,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이쪽, 이쪽.
여기야.
내가 밀어줄게.
오른쪽, 오른쪽.
어, 알았어. 이쪽으로, 여기. 저, 저, 여, 여긴가? 여기, 여, 여기다, 여기.
어, 그쪽이야, 그쪽이야.
어, 조심, 조심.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콩콩아, 앉을 순 있겠어?
어, 여기가 의자 같아요. 여기, 여기.
어,
어, 어차. 어.
그, 선생님, 아니, 저희 아이가 오늘 자고라니까 눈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라져가지고 앞이 안 보인다 하네요.
눈이 사라졌다. 꼬마야, 정확히 언제부터 안 보였는지 기억하니?
아니요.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앞이 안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제 무슨 일이 있어서 그랬던 거니?
어, 어제 그냥 눈싸움하고 이글루 만들고 놀고 그냥 그런 것밖에 안 했는데.
음, 어머님, 저는 이런 병을 난생 처음 보네요.
음, 이?
이 눈에 시력이 감퇴하는 일은 있을 수 있어도 이 눈 자체가 사라지는 건 저도 처음 보는 일이라서. 일단 잠시만 계셔보세요.
어, 어, 예. 어이, 콩콩아, 어, 괜찮니?
예, 엄마, 그러면 저는 이제 앞을 볼 수 없는 거예요?
아이, 무슨 소리야, 어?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맞아. 콩콩아 기운내. 그래, 우리한테는 삼박사님도 계시고, 어, 아직 하얀 아저씨도 계시잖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도 엄청 많아.
삼박사님, 하얀 아저씨?
그래, 삼박사님은 머리도 좋고 잘 도와주시니까 하얀 아저씨도 마찬가지고, 어, 주변에 도와주실 분이 엄청 많잖아. 그리고 아직 의사 선생님이 고칠 수 없다고는 안 했어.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콩콩아, 알겠지?
그, 알았어. 어휴.
아유, 콩콩아, 어? 분명히 나을 수 있을 거야. 괜찮아, 괜찮아.
네.
어휴, 선, 선생님, 어? 방법이 전혀 없는 건가요?
음, 한 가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예? 아, 그게 뭐죠?
음, 최근에 눈을 만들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게 아마 삼박사라고 하시는 분이,
허, 삼박사님이요?
어, 응, 그래, 그래. 삼박사님, 혹시 아시는 분이니?
네, 그럼요. 당연하죠. 삼박사님이 눈도 만들 줄 아셨다니 사람 눈까지.
삼박사님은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란다? 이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연구를 하고 계신 분이지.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분한테 가면 아마 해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구나.
아유, 그럼 일단 그 삼박사님한테 가야 하는데, 아유, 루테야, 혹시 삼박사님한테 가는 길을 알고 있니?
네, 당연히 알죠. 저만 따라오시면 될 거예요.
아유, 그래요. 얼른 가자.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콩콩아, 연구소로 같이 가자. 여기 엄마 손 잡고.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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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조심조심.
아이, 그래. 조심히 가렴.
네.
안녕히 계세요. 삼박사님, 삼박사님!
에이, 아예 안 돼, 안 돼. 아예 오늘은 절대 안 된다.
아, 아, 왜요?
아예 오늘은 엄청 중요한 연구가 있단 말이야. 아이 너희들 또 엄청 방해하러 온 거 아니냐?
아유, 저기, 아, 아, 안녕하세요.
어이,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아, 네, 아, 그, 저는, 어, 콩콩이 엄마 되는 사람인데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콩콩이 어머니. 아이, 근데 여긴 어쩐 일로?
아니, 글쎄, 저희 콩콩이가 오늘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갑자기 사라졌지 뭐예요.
아, 안, 안녕하세요.
아이고, 콩콩아. 아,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아유, 그래서 그 병원에 갔는데 삼 박 삼 일 연구소로 가보라 해가지고 이렇게 온 거예요.
아유, 그러셨구나.
삼박사님, 삼박사님, 콩콩이 눈 만들어주실 수 있죠?
아,
삼박사님이 막 사람 눈도 만들 줄 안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어요.
아유, 그래, 만들 수는 있지. 아유, 근데 이게 아직 실험 중인 거라. 아이, 제대로 성공할지는 모르겠구나.
아유, 그 혹시 실패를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라도 있나요?
이 실패를 해도 무슨 부작용이나 이런 건 일어나지 않습니다만, 이 그 성공을 할지 안 할지가 좀 걱정이 됩니다. 아유, 그래도 한번 믿고 맡겨보세요. 이 저 삼박사의 이름을 걸고 이 꼭 이 꼬마의 눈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삼박사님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꼬마야, 이쪽으로 오거라.
네, 네. 저, 이쪽으로.
꼬마야, 다 됐다. 아이, 한번 눈을 떠볼래?
네. 어, 어, 보, 보여요. 삼박사님이랑 엄마, 그, 그리고 루테까지 다 보여요.
아유, 콩콩아, 엄마 잘 보여?
네네네. 엄마 얼굴도 다 잘 보이고, 루테 얼굴도 자, 잘 보이고, 삼박사님 얼굴도 다 잘 보여요.
콩콩아, 정말 다행이야.
아이, 다행히도 잘 된 모양이구나. 아이, 근데,
아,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답답한 게 풀린 기분이야.
아이, 그, 그- 근데 꼬마야. 아이, 그 눈은 아직 실험용이라. 아이, 너한테 맞춰둔 게 아니란다. 아이, 그래서 그 눈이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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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근데 저는, 저는 이 콩콩이한테 훨씬 좋은데요?
내, 내 눈이 어때서? 응?
아, 아니야, 콩콩아. 어? 엄마는 그 눈이 훨씬 멋있고 좋은걸?
어? 무슨 얘기지 이게? 왜? 내 눈 왜 이래? 내 눈 왜 이렇게 커진 거야?
콩, 콩콩아, 이제 눈도 커지니까 더 잘 보이고, 음, 좀 잘생겨진 느낌인데? <laughs> 다행이다.
뭔 소리야? 아, 이거 이상한데 내 얼굴. 어?